네, 김민경의 나우제주 소통공감 2020 제주도의회와 제주도민 간의 소통과 공감을 위한 시간입니다. 지난 7월의 첫날 본격적인 원구성을 마치고요. 제11대 제주도의회 후반기 의정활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11대 제주특별자치도의회 후반기를 이끌게 된 사선 의원이시죠. 또 더불어민주당 제주시 한경면 추자면 선거구 좌남수 의장과 함께 오늘 소통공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장님 나와 계신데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축하드리고요.
예,
네. 자, 김민경의 나우제주에서는 또 처음 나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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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예, 요즘 우리가 보도 듣도 또 꺾여보지 못했던 코로나19로 인해서 예, 뭐 전 세계인들이
네. 네.
고통을 받고 있지만 우리 제주도 도민들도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예, 코로나 전국을 예, 우리 나름대로 우리 제주도만 예, 특색 있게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예, 고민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런 걸로 인해서 예, 어깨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러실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가 또 우리 전국에서도 우리 제주도를 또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시고 요즘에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 청정한 제주로 계속 남기 위해서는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관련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진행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증 있으시면 여러분도 샵 1015번 단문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약간 시간을 돌려서 이 의장님께서 취임사에서요. 이 의회 혁신과 변화를 언급하셨잖아요. 또 당내 경선 없이 추대가 되었는데 그 비결도 좀 궁금하고요. <laughs> 당선 소감 또 포부 한 말씀 네, 부탁드릴까요?
지방자치 29년입니다. 내년이면 30년인데, 예, 그리고 우리 특별자치도가 된 지가 16년이 됐고요.
네. 네네.
예, 지금까지는 큰 변화 없이 예, 특별자치도 2회가 출범한 지 16년이 됐지만 그동안에 특별하게 변화된 게 없거든요.
네네.
예, 16년 동안 운영해 봤으니까 이제는 우리 2회도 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예, 여러 가지로 지금 불합리한 점이라든가 도민들이 어려워하는 점, 이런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예, 조직부터 예, 하나로 열까지 한번 점검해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시정하고 후배들에게 넘겨줄까 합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변화 또 혁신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
예.
지금 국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도의회에서도요. 사실 후반기 원내 구성이 좀 막판에 좀 원만히 해결되긴 했지만 걱정들이 좀 많았거든요.
예.
갈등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의장님께서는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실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균형을 어떻게 이뤄나가실 건가요?
예, 이번에 경선 없이
네.
제가 뭐 노동계 출신이지만 최다선 의원이고, 또 그 연장자에서 우리 그 의원님들이 다선을 중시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갖고 저를 추대해 주신 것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네네. 사선이시죠. 네. 아, 네. 네네.
의회에 별다른 리더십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게 도지사도 아니고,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의원은 의장이나 의원이나 똑같은 신분이에요.
네네. 네.
다만 의장이라는 직책을 가졌을 뿐이지, 그러면 저 역시 의원과 같이 행동하고 의원들 의견을 수렴하고 의원들이 의견을 존중하면 무난히 운영하는데 문제점이 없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평소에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코로나 특위도 만들고 있거든요.
네네네.
코로나 특위하고 민생 특위 같은 것도 만들고 있는데요.
네네.
코로나 특위는 방역이라든가 이런 걸 중점적으로 나가야 되는 거고요.
네.
민생 특위는 그 코로나에 따른 중소기업이라든가 1차 산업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네.
뭐 전 분야에 뭐 안 어려운 데가 없습니다만은 어려워서 이런 분야를 총괄하는 그 특위를 우리 위원회에서 다루지 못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부분을 메꿔 나가는데 중점을 둬서 도민들이 그나마 좀 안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네네. 네네. 네, 의장님 이제 발로 뛰면서 또 눈높이에서 또 소통하면서 늘 이렇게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지만 사실 진짜 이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이 라디오에 보면 문자 메시지들이 많이 오시는데 다 그렇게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지금 코로나 이제 대응 특별위원회 말씀하셨는데 그 관련해서 지금 우리 도민들의 산소 호흡기가 되시겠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다. 네, 이런 얘기도 하셨거든요.
예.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특위인지 또 구성이나 구체적인 계획 등도 조금 이 자리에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지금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도민들이.
네, 네.
왜냐하면 노인, 어르신들은 어르신대로 뭐 노인회관에도 못 가고 밖에 못 나오고 이렇게 해서 정말로 숨이 막힐 정도고, 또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뭐 1차 산업 하시는 분들, 이분들 정말로 숨이 막히고 있어요.
그렇죠. 네.
막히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의회에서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서 도민들이 그나마 좀 숨이라도 좀 쉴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원희룡 지사도 의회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 적극 협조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또, 의회에서 뭐 법률적인 문제라든지, 그리고 예산이나, 이제 16일부터 또 임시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네, 사실 오늘부터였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더, 자료들이나 이런 것들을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준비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16일부터 실시가 되는데, 이 추경 관련해서 예산도 관심들이 많으니까, 네, 저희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질문은 또 우리 좌남수 의장님 나오신다고 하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또 미리 좀 질문을 좀 해주셨어요. 관심 있게 또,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질문이냐면, 네, 우리, 의장님 같은 경우에 도덕성 논란 관련해서 얼마 전에 이제 행정시장 임명 가맹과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 의장님 관련해서도 좀 있었죠.
네, 예,
이전에 의원직 상실, 이 보조금 횡령 비리 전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셨거든요.
예, 예.
이 자리에 대해서 또 방송을 통해서 도민 여러분에게 더 얘기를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그 노동조합 하는 이유가 그 삶의 질 향상이라든가 인권 보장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또 회사의 체불 임금 같은 것, 또 임금 인상 같은 것도 총괄해서 제주도 내 노동조합의 그런 문제를 다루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지난번에 제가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체불 임금을 지급하기 위해 했던 거거든요.
네.
우리 노동조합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꼭 대의원대회를 걸쳐야 됩니다.
네.
우리가 대의원대회를 걸치고 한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그 큰 문제가 없다고 봐서, 일단 체불임금 우리가 그때 한 1억 넘게 체불임금이 발생해서
네. 네, 네.
임금을 지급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그거를 나중에는 저 돈으로 메꿔놨지만, 유형이 죄가 유형이라는 건 없고, 어쨌건 은행에서 빼내서 다시 담아도 그거는 횡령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한 건데, 그 당시에 제가 도의원 출마를 하게 됐거든요.
네, 네, 네.
도의원 출마를 하게 되니까 그 문제가 불거졌어요. 그렇게 해서 나오지 말아라.
네, 네.
관계기관에서 해도 나 잘못한 거 없다. 왜 나오지 말아야 되느냐. 난 나가야 된다. 응? 해서 출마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 당시에도 좌남수 문제는 기획수사라고 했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기획수사를 많이 했어요. 밉게 보이는 놈한테는 그런 수사를 했다고요. 지금도 당당히 제가 밝히고 싶은 거는 기획수사를 해서 일부러 좌남수를 지정하고 노동계를 지정하고 해서 그 문제가 불거진 것이지 개인으로 착복한 건 없다고요.
네, 네.
제가 판결문을 공개하라면 공개하겠는데 판결문 자체도 개인 착복은 없다.
네.
그렇지만 이건 잘못이다 해서 그런 엄한 벌을 받게 됐다고요.
아. 네.
그게
네.
제가 개인적으로 착복했거나 했으면 다음에 도의원 나와서 당선 안 됐을 거거든요. 다음에 당선됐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는 또 무투표 당선까지 이뤄냈는데 저를 믿지 않고 제가 한 게 잘못됐다면 도민들이 알아서 저를 이해해 보내지 않았겠죠.
네. 네.
그런 억울한 게 하나로 열 가지 얘기하면 더 억울한 점이 있지만 정말로 저는 탄압 속에서 살았습니다.
아. 네.
노동운동 하면서 어떤 때는 혼자만 생각할 때는 눈물이 날 정도로 좀 억울한 점도 있지만 그거를 극복해야 된다고 해서 하는 겁니다. 앞으로는 저같이 기획수사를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네네. 아, 또 그런 점에서 또 방송을 통해서 또 그 진보한 사회단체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언급하면서 의장자격 논란들을 언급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입장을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네. 이 청취자 질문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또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제주의 현안들, 산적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이 도의회가 교육위원제에 대한 의견서를 우리 헌법재판소에 제출을 했잖아요. 네.
예.
근데 일부 의견이 이제 왜곡 전달된 데 대해서 제주 참여환경연대도 공개 사과도 요구하고 했었는데 이 의장님께서도 정확한 진상 조사 이후에 후속 조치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같이 나누셨죠. 앞으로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 건지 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 네.
교육위원회 문제는 말이죠.
네.
그 전국에서 제주도만 유일하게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유일하게 있는데 유일하게 있는 이유가 뭐냐면 특별자치도가 되면서 사람, 재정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다.
네. 네. 네.
특별자치도가 돼서 국제자유도시가 되면 글로벌 인재 양성이 필요하다 해서 교육위원을 존치시킨 거거든요.
네.
또 특별법에 또 그 존치가 되어 있고, 그렇게 해서 저는 교육위원 제도가 우리 제주도만큼은 필요하다.
네.
왜? 국제자유도시가 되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해야 되니까 지금도 뭐 이성문 교육감께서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좀 미흡하다.
네.
그런데 이게 교육위원이라도 제대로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교육위원을 존치하되 도의회하고 분리해서 교육만 전문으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고요.
네. 네. 네.
지금은 교육위원도 아니고 도의원도 아니고 이게 중간에 떠 있다고요.
아, 네. 네.
지금 특별법상 교육위원은 9명으로 한다고 돼 있는데 선출은 5분밖에 안 해요. 4분에 대해서는 도의회에서 파견을 나갑니다. 도의원들이.
아, 네네네.
그런 불합리한 게 어디 있냐고요. 그리고 피선거권도 구분돼 있어요. 교육위원은 5년 이상 교육에 임해야 된다는 피선거권 자격을 부여했는데 지금 도의회에서 4분이 교육위원으로 간 분에 대해서는 그것에 해당이 안 되거든요.
네네. 네.
그럼 이게 뭐냐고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교육위원은 교육경력 5년 이상 있어야 해야 된다 해놓고 또 우리 도의회에서 4명 파견한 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상관없이 파견할 수 있고, 이거는 분리해서 이번 기회에 제가 볼 때는 정리를 해야 된다. 어떤 방법이든지 글로벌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제대로 된 그 취지에 맞게, 네, 예, 조직이 좀 분리가 되고, 제대로 좀, 네, 진행이 되겠다라는 또 의장님의 생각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지금 잠시 후에 11시에 또 이제 이게 도지사와 또 도의회 또 상임위원장 여러분께서 같이 만나시기로 돼 있다고 하셔서, 네, 오늘 조금, 평소보다 조금 짧게 마무리가 돼야 될 겁니다.
예, 예.
애청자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사실 도지사 대권 행보 관련해서 우리 도민들도 지금 걱정도 많고요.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들도 있거든요. 이 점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또 혹시 어떻게 이 점에 대해 대응해 나가실지 계획이 있으신가요?
제가 평소에 느끼는 게 말이죠.
네.
도민들이 알게 되거든요. 대권에 나갔던 뭘 했든 도지사는 제주도 어른 아닙니까?
네.
어른으로서 그 도민들께 양해를 구해줘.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대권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도민 여러분 어떻게 해주십시오. 한 사전에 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대권 도전에 대한 방향이라든가 이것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도민들에게 알릴 필요가 있다.
네, 네.
우리 도의원들도 말이죠. 도의원에 출마하려면 처음 하는 게 뭐냐. 그 마을 고향에 가서 내가 도의원으로 나오겠습니다.
네.
어떻게 도와주십시오. 라든가 도와주십사는 안 해도 최소한 저 열심히 해서 도의원에 나가려고 합니다 하는 소리는 해야 되거든요. 그게 도리라고요. 다른 게 아니고. 그 최소한 도리는 지켜야 될 거 아니냐는 생각을 평소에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가 그 원지사가 그 과거에 전국 수석했을 때 도민들이 얼마나 열광적으로 응원했습니까?
또 지난번에 처음에 제주도 내려와서 도지사를 할 때 저는 뭐 당은 다릅니다만 얼마나 도민들이 지지를 했습니까? 그건 70% 가까운 지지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지지해 주신 도민들, 자기한테 거는, 도지사한테 거는 기대가 많거든요, 도민들은.
네, 네.
그거를 좀 충족시켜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그런 뭐 의사나 이런 것들도 이제 전달하시고 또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러면은 우리 의장님께서 또 좀 여쭤볼게요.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전 의장이셨던 또 김태석 전 의장께서도 나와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뭐 2년간의 그런 성과나 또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제주도와의 소통 협치 창구였던 이 상설협의체 한 번도 열리지 않았잖아요. 그런 거 참 많이 아쉽다라고 하셨거든요. 후반기에 더 소통을 잘해주시길 바란다는 약간 당부 아닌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부탁까지 말씀하셨는데 어떠세요? 이게 제주 도정과 소통, 대화 어떻게 좀 잘 풀어나가실 계획이 있은지. 네.
우리 그 지방자치법에 보면 말이죠.
네.
도와 의회는 대립형이에요.
네. 네.
약간은 싸우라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뭐 주먹질 하면서 싸우라는 게 아니고 말로 싸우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만나서 얘기해야 말로 싸울 거 아닙니까?
네.
예? 당연히 정책 협의는 해야 된다고 봐요.
네.
도에서도 해야 되고 의회에서 해야 되고, 그건 제가 볼 때는 거의 의무라고 봐요.
네. 네.
도민들한테. 그런 정책 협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의제가 맞지 않다, 뭐 의회에서 얘기하는 게 너무 지나치다, 이렇게 해서 정책 협의회를 안 하는 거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고 봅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앞으로는 뭐 조례에 의제를 선정하게 됐다고요.
네, 네.
의제를 선정하게 됐지만 그걸 뛰어넘어서 뭐 안 되면 조례를 개정하는 한이 있어도 정책협의회는 해서 도민들이 알 수 있게끔 또 원하는 게 뭔지 그 테이블에 올려놓고
네. 네, 네. 네. 네.
양쪽에서 협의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끊임없이 이제 돌파해 나가겠다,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예, 예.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된 질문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나오셨는데 도민 여러분에게, 네, 그 소통이 중요하잖아요. 저희 또 제목도 소통 공감이니까 자주자주 또 의장님 나오셔서 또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예.
하고 싶은 이야기 좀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요.
그렇죠. 시간이 부족하죠. <laughs> 네.
예, 저는 지금까지도 의원이라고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노동자라고 생각했어요.
아, 네.
제가 도의원이 된 이유는 말이죠.
네.
처음에 도의원이 돼야 되겠다고 한 이유는 우리 노동자의 목소리가 도정에 반영은 되질 않아요.
음, 음.
잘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그래서 내가 도의원해서 우리 그 약자의 목소리를 도정에 반영시켜야 되겠다고 해서 도의원을 한 거라고요.
네.
항상 그래서 저는 노동자라는 생각을 갖고 그 어려운 그 도민들, 그렇다고 뭐 사용주를 제가 항상 쓰는 말이 사용주를 라고 표현하는데요. 사용주를 뭐 잘못하게 한다든가 그 의견을 무시하겠다는 게 아니고 항상 낮은자세로 도민들한테 다가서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요즘 일정 거의가 도민을 만나는 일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높고 낮음을 떠나서 우리 도민들이 계신 곳이라면 제가 언제든지 찾아가서 인사도 드리고 또 그 목소리도 듣고 하려고 했는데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원이 돼서 첫 행보를 우리 그 도청 앞에 천막 쳤잖아요.
네.
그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이 하수연도 듣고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서 앞으로 시간이 있을 때도 그런 그 반대의 목소리도 경청하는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약자의 마음을 좀 대변하기 위해서, 네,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말씀. 이 노동계 출신으로 노조위원장 출신이기도 하시잖아요. 네, 그 마음 잃지 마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짧지만 여기까지 이야기 듣고요. 다음에 또 나오셔서 많은 이야기 듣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자리가 앞으로 저뿐만이 아니고 뭐 상임위원장이라든가 우리 도의원들이 목소리를 많이 담아주시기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